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법쿠키입니다. 오늘도 어법 문제로 돌아왔는데요. 일단 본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저번 시간에 제가 이 exercise 일의 일 번 문제를 좀 잘못 해석한 것 같아서 고정 댓글에 어, 코멘트 남겨놨었는데요. 어, 제가 그때 뭔가 좀 잘못 분석을 한 것 같아서 모니터링 해보다 알았는데 지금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삼 번 문장. Social psychologist Mokovich and Nemeth showed that if just a few people stick to a particular view, which they are convinced are right, then over time they can have a great deal of influence on a large, larger group. 이런 문장인데 보면은 제가 그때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어, showed that 이하를 보여준다. If 하면서 if절까지는 잘 끊었는데 if절을 여기까지로 제가 분석을 했었어요. 그다음 which they are convinced를 이 마치 주어처럼 분석했는데 그 분석은 틀린 분석입니다. Right까지 끊는 게 맞죠. 그리고 나서 이 which는 바로 이 a particular view라는 녀석을 수식해주는 관계대명사로 봐야지 문장이 매끄럽습니다. 그래서 they are convinced 다음에 문장 성분이 없죠. They are convinced of particular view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 particular view가 바로 이 which they are convinced라는 관계대명사절의 목적어로서 기능을 하는 거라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보는 거고요. 다만 이 are이 틀린 이유는 왜 그러냐? A particular view are 말이 안 되죠. a가 붙었기 때문에 단수기 때문에 is로 취급을 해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틀렸다가 되는 거였습니다. 어, 그때 잘못 예, 방송을 했는데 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이 번 문제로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는 좀 쉬운 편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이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관계대명사가 뭐냐만 계속 생각하면서 문제 풀면 돼요. 시작할게요. We cannot focus on everything. And the knowledge we bring. 어 보니까 이거에서 그냥 일단 처음에 끝났네요. 그 다음 and로 새로운 문장 시작됐어요. The knowledge, 어, the knowledge we bring. 어, 이거는 which we bring이 생략된 거네. To a given situation allows us. 이게 동사잖아. To direct, 아, 그러니까 allow는 반드시 to 부정사를 받기로 돼 있으니까 to direct가 나온 거구나. 그죠? 어, to direct something이 나와야겠네. Our attention to the most important elements. 어, and가 나왔네. 어, to ignore the, 어, the rest? 아, 이 to direct랑 이 to ignore가 병렬 구조구나. 그렇기 때문에 답은 맞는 거죠. 근데 만약 여기서 to ignore가 아니라 그냥 ignore로 썼으면 틀리죠? 그죠? 아니죠. To ignore로 써도 되죠. 제가 앞강에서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to 부정사에서 to 생략해도 된다고. 어쨌든 일 번은 맞는 말이 됩니다. 이 번 볼게요. The extent to which 어 to which 관계부사 나왔네. Our schemas and expectations guide our attention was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 문장이 관계부사절이 끝나고 extent 이게 진짜 주- 동사가 되겠네. Was powerfully demonstrated or was demonstrated 수동태구나. 어, 누구로부터 demonstrated 였을까? By an experiment. 어, experiment로부터. 어, experiment 관계대명사네. Which participant 어, 앞에 주어가 나온 걸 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겠네.
Participants watched 어? 어 videotape이 목적어인데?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인데 목적어가 있네. 아, 그럼 이게 틀린 거겠네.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죠. Uh, two teams of three people. 여기서 끝나는 겁니다. 삼 번 볼까요? Each participants participant was asked to 어 보니까 이 사람들이 asked to 된 거네. To 아, asked to 뭐 asked to 된 거네. 어떻게 asked 된 거예요? Count the number of paces. Paces를 어 made? 이게 뭘지? 아, 보니까 여기 was asked to는 진짜 동사고 이 made는 동사가 아니네. 이건 뭐예요? Which is가 생략된 형태였네요. 그죠? Which is made by the number of ones of team. 어, 그러네. Although a large black gorilla might seem hard to miss. Okay. Only half the participant noticed it. 보니까 large black gorilla가 미스하기 힘들대요. 그래서 절반만 인식했다. it을 인식했다. 그러면 뭐가 고릴라가 놓치기 힘들다 했고 뭔가를 인식했다 했으니까 it이 가리키는 이 a large black gorilla겠네. 단수니까 맞겠네. The participants' schemas about what is likely to happen. 어, 보니까 이게 삽입됐네. It happen in a game. 이게 삽입됐네. Directed their attention. 이게 동사구나. Directed 했네. 그들의 attention을 directed 했네. So intently. 어, 이거 보니까 so가 있으면 뒤에 형용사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그게 아니죠. 왜요? Direct their attention to some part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얘는 그냥 날라가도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inten, intently, intently만 부사가 아니라 intently만 부사가 아니라 so intently가 둘 다 부사 플러스 부사인 거예요. 부사가 부사 강조할 수도 있거든요. so라는 부사가 intently라는 부사를 또 강조하고 있는 형태라서 어, so 다음에 무조건 형용사가 있는 편견은 버려야 됩니다. 얘는 둘 다 부사인 거예요. 예컨대 이런 거죠. Very fast. 이거 가능하잖아요. 부사 부사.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so 다음에 무조건 어 이거 형용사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번 문제 강의를 하면서 약간 흐름으로 쑥쑥쑥 넘어갔는데 실제로 문제 풀 때도 이거만큼 빨리 풀어야 됩니다. 오히려 이것보다 훨씬 더 빨리 풀어야죠. 어, 마찬가지로 항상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관계대명사가 나왔을 때 원칙적으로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항상 얘기했죠. 저번에 which 다음에 바로 동사가 오면은 그 무조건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그건 분명해요. 하지만 이렇게 주어가 있을 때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목적어가 있으면 틀린 게 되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